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게이머입니다. 오픈월드 게임은 게이머 뇌를 끌 수 있으면 더 나아질 것이다. 2007년 봄 엑스박스 360 유저들은 다들 녹색 오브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크랙다운의 패시픽 시티에 민첩 능력치를 올려주는 500개의 녹색 오브가 흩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글쓴이는 며칠간 그 오브들을 사냥하기 위해 옥상을 뛰어다니며 풀 스피드로 그것들을 낚아챘습니다. 오브를 주울 때마다 내 캐릭터는 더 빨라지고 더 멀리 점프할 수 있었고 그 늘어난 힘은 나쁜 놈을 폭발시키고 헐크처럼 차를 던지는 데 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오브를 줍는다는 행위 그 자체였죠. 돌아보면 그건 체크리스트 오픈 월드 디자인의 초기 예시였습니다. 이 체크리스트 오픈 월드는 큰 팬층과 큰 안티를 동시에 거느리고 있습니다. 페이션트 게이머즈 서브 레딧에 올라온 한 포스트가 그걸 잘 보여주죠. 레딧 글쓴이는 해당 포스트에서 PC에서 할 수 있는 좋은 체크리스트 오픈 월드 게임을 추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여기서 체크리스트 오픈 월드란 말 그대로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지우고 다니면서 다양한 사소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게임을 말합니다. 레딧 글쓴이가 이런 게임을 좋아하는 이유는 앨범을 들으면서, 긴 비디오 에세이를 들으면서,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혹은 가볍게 볼 수 있는 넷플릭스 쇼를 틀어놓으면서 하기 좋기 때문입니다. 즉 게임에 100% 주의력을 쏟지 않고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레딧 글쓴이에게 최고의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파크라이, 매드맥스, 모르도르, 와치독스, 아캄 게임, GTA5, 메기솔 5, 디비전 등이었습니다. 베데스다 게임은 다른 오픈 월드보다는 집중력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선호하지 않고요. 이 포스트에 대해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넌 내가 경멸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몹시 슬프지만 젤다 야숨이 잘 맞을 수도 있겠다고 추천했습니다. 900개의 코로그를 수집하고 모든 사당을 찾는 일이 재밌길 바란다면서요. 암튼 다시 PC게이머 기사로 돌아오면 체크리스트 오픈 월드로 가장 유명한 건 단연 유비소프트입니다. 비슷한 게임을 이미 십수개는 내놓았고 각 오픈 월드마다 마음먹으면 수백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이드 활동들을 채워 넣었죠. 이 기사에서 그런 것들이 없어져야 한다고 말하려는 건 아닙니다. 다만 오픈 월드 디자인은 그런 체크리스트로 우리를 인도하는 데 너무 집착해왔습니다. 끊임없이 점진적으로 뭔가 달성하고 있다는 감각을 주기 위해 말이죠. 덕분에 우리는 번아웃을 피하기 위해 우리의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더 신중히 생각해야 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2022년에 오픈 월드 게임을 플레이하는 건 마치 호화로운 베가스의 뷔페집을 방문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린 손길 닿는 곳에 있는 그 무한한 음식들 앞에서 자제력을 잃게 되죠. 이론적으로 우린 주의 깊게 음식을 고르고 여러 선택 사이에서 밸런스를 잡아 만족스러운 만큼만 딱 먹고 자리를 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고기, 해산물, 탄수화물, 디저트 등등을 접시에 산처럼 쌓아놓고 배가 아플 때까지 먹기 십상이죠. 음식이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데다가 돈 낸 만큼 뽕을 뽑아야 한다는 생각이 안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글쓴이는 이제 오픈 월드 게임은 거의 피합니다. 그걸 싫어해서가 아니라 뷔페집에 갔을 때나 오레오를 봤을 때처럼 자기 통제가 안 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글쓴이 역시 그걸 허겁지겁 먹어치우지 않을 때 더 만족하게 되리라는 걸 압니다. 하지만 수많은 세월 게임을 하다 보니 특정한 방식으로 뇌가 형성됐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업적이라도 달성하고 나면 도파민이 분비되는 겁니다. 뭔가를 수집하는 일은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전해주는 거죠. 비록 그 수집 활동이 계속 반복적일지라도 말이죠. 글쓴이의 이런 성향을 제대로 깨닫게 해준 게임은 바로 위쳐3였습니다. 위쳐3는 글쓴이가 가장 좋아하는 RPG 중 하나고 2015년 그 세계 속에 푹 빠져 몇 주를 보냈습니다. 사이드 퀘스트를 하러 로치를 타고 가다가 맵에 있는 물음표 표시에 옆길로 새곤 했죠. 그렇게 이미 갖고 있는 크래프팅 재료를 위해 몬스터 둥지를 없애고 푼돈을 위해 산적들을 죽이고 쓰지도 않을 아이템을 위해 보물 사냥을 하며 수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습관을 깨는 데는 오래 걸렸습니다. 위쳐3의 환상적인 내러티브 퀘스트를 하는 게 강박적으로 물음표를 지우는 활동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다는 걸 깨달은 이후에야 말이죠. 위쳐3에 있는 그 수백 개의 물음표는 위쳐3 개발 최후 단계에서 단 몇 달간 추가된 것들입니다. 위쳐3는 2014년 10월에 이르러서야 게임의 오픈 월드 스트리밍 엔진이 마침내 쓸 수 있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 전까지 게임은 하나의 전체로서 성립되지 않았고 하나로 엮이지 않았으며 처음부터 끝까지 플레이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위쳐3는 당초 2014년 12월 출시가 목표였습니다. 즉 10월부터 12월까지 단 2개월 동안 게임의 모든 요소를 하나로 모으고 테스트하고 버그를 잡고 다듬어야 한다는 얘기였죠. 문제를 직감한 퀘스트 디자이너 토마슈키비치는 CDPR 스튜디오 대표 아담 바도우스키에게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걸 들은 바도우스키는 이사진을 설득했고 결국 위쳐3는 2015년 2월로 출시가 연기됩니다. 근데 2014년 10월 위쳐3가 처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됐을 때 정말 정말 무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굉장한 오픈 월드는 구현됐지만 뭔가 텅 비었다는 느낌이 들었던 겁니다. 멋진 퀘스트도 있었고 멋진 컨텐츠도 있었지만 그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던 거죠. 개발진은 그걸로는 충분치 않다는 걸 깨닫습니다. 오픈 월드 게임을 출시하고자 한다면 그 안을 뭔가 흥미로운 컨텐츠로 채워 넣어야 한다는 걸요. 근데 출시까지는 정말 짧은 시간밖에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 물음표가 탄생한 순간입니다. 즉 흥미로운 지점이라고 표시되는 장소들이 말이죠. 물음표 컨텐츠만 전담하는 긴급 기동타격 개발팀을 급히 새로 만들어 20개 정도의 템플릿으로 수백 개의 물음표를 찍어냈죠. 그렇게 2개월간 엄청난 양의 컨텐츠를 만들었더니 이번에는 5,000개의 버그가 쏟아졌고 위쳐3는 다시 한번 출시 연기를 하게 됩니다. 확실히 물음표의 추가 덕에 플레이어는 위쳐3에서 훨씬 많은 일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위쳐3 내러티브 퀘스트의 퀄리티는 그 물음표 컨텐츠들이 얼마나 덜 흥미로운지 부각시켜줄 뿐입니다. 이런 스타일의 디자인은 2015년 이후에나 크게 유행하게 됩니다. 그 10년 전 유행은 달랐습니다. 그땐 퍼블리셔들이 싱글 플레이어 게임에 멀티플레이어 모드를 쑤셔 넣는 게 유행이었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플레이어들이 게임을 안 살 거라는 걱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랬던 그들이 이제는 싱글 플레이어 게임에 수많은 잡일을 쑤셔 넣고 있고 사후 컨텐츠를 추가하고 있으며 게임 하나를 한 주 투자해야 하는 게 아니라 1년 투자해야 하는 걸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오픈 월드 게임의 그 모든 일을 해내는 방법은 당연히 체크리스트 컨텐츠죠. 그들은 게이머 뇌를 게이머를 향한 무기로 쓰고 있는 겁니다. 게이머 뇌는 맵의 아이콘만 보면 그걸 다 지우지 않고는 못 배기는 강박을 말합니다. 그 활동이 재밌든 재미없든 말이죠. 게이머 뇌는 뭔가 레벨업했다는 기타 리프를 듣거나 뭔가를 해금한 사인을 보면 시냅시스가 활성화됩니다. 게이머 뇌는 게임 길이를 말해주는 하우롱투비 사이트가 완벽주의자 항목을 따로 두는 이유이기도 하죠. 게이머 뇌를 장착하고 오픈 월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분명 뷔페에서 작은 갈비살 하나만 선택하거나 식후 카푸치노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하나의 작은 과일 타르트만 접시에 올려놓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꾸역꾸역 먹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게임이 부추기는 바니까요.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같은 게임에서 로마 유물이나 랩 배틀을 가리키는 모든 맵 아이콘들은 뷔페에 있는 mac and cheese 그릇과 같습니다. 적당히 맛있으면서 싸고 만들기 쉽죠. 여러분이 이곳에서 확실히 배를 빵빵히 채울 수 있다는 걸 전략적으로 부각하고 있고요. 오늘날 대부분의 오픈 월드 게임이 거대한 건 모두에게 어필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더 오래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여러분이 그 게임의 DLC를 사고 레벨 부스트 등등을 위해 과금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뷔페의 양적 풍성함의 단점은 뭔가 정말 특별한 건 찾기 어렵다는 겁니다. 설령 그 중에 있다 할지라도 그걸 발견할 때쯤이면 여러분은 이미 먹는데 질렸을 수 있죠. 크랙다운의 그 우스꽝스러운 500개 오브 모으기는 노골적인 체크리스트 디자인이었지만 오히려 현대 오픈 월드 게임은 잘못하고 있는 걸 제대로 해낸 측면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것들은 맵에 찍혀있지 않았습니다. 저 멀리 반짝이는 게 보이면 로켓처럼 날아가곤 했죠. 오브는 단순하면서도 기발한 수집품이었습니다. 그걸 사냥하는 일은 크랙다운의 핵심 즐거움을 표현하는 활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슈퍼 솔저처럼 오픈 월드를 누비는 즐거움 말이죠.
그 사이드 활동은 내 캐릭터 성장에 의미있게 결부돼 있었기에 오브를 낚아채는 일은 내적 만족감을 줬습니다. 또 개발진은 현명하게도 모든 500개 오브를 수집하기 한참 전에 민첩 능력치를 최대로 찍을 수 있게 일일이 다 수집하지 않아도 됐죠. 오브를 수집하는 일 역시 반복적인 일입니다만 여타 채워넣기형 오픈 월드 컨텐츠 마냥 본질과 무관한 일로 느껴지진 않았던 겁니다. 수십 개의 똑같은 아이콘으로 채워져 있는 맵만큼 체크리스트 디자인의 복사 붙여넣기식 본성을 잘 보여주는 건 없습니다. 글쓴이는 엘든링의 엄청난 성공이 더 많은 개발자들에게 용기를 주기를 희망합니다. 오픈 월드 게임이 다시 한번 발견의 기쁨에 초점을 맞추고 항목별로 해야 할 리스트를 주지 않아도 플레이어가 알아서 할 수 있다는 신뢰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거죠. 물론 오픈 월드 게임들이 엘든링 퀘스트 마냥 모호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2015년으로 돌아가 보면 결국 글쓴이는 맵의 아이콘을 끄고 그저 벨렌과 스켈리게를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게 훨씬 만족스럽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물음표가 사라지자 게이머 뇌도 통제할 수 있게 됐죠. 숲에서 괴물 둥지를 발견하는 일은 훨씬 자연스럽게 느껴졌고 조용한 마을에서 가끔 보물 사냥을 하게 되는 일은 멋진 작은 퍼즐을 이루게 됐습니다. Triple A 게임이 사이드 활동으로 과다하게 공간을 채워넣는 일은 조만간 멈추지 않을 겁니다. 그 부패 접근법은 여전히 너무나 잘 먹히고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우리가 모든 아이콘을 지워야 한다는 본능에만 저항한다면 그 게임들은 훨씬 더 재밌고 덜 반복적이 될 겁니다. Triple A publisher가 우리에게 정식을 제공해 줄 수 없다면 적어도 우리는 우리 자신만의 메뉴를 구축할 수는 있어야 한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